안녕하세요, 미니브레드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럼 포핀쿠킨 종류 소개를 할 건데요. 구미찌레따 소다인가? 응, 그게 빠졌어요. 네. 아, 그리고 제가 할 거는 오랜만에 제가 컴백을 했죠. 음, 여지까지 와이파이가 잘 안 떠가지고 저희 집에 영상을 못 찍었어요. 업로드가 안 되잖아요. 찍어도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 뱅을 삭제할 건데 양식 안 지키신 분들이 계셔서 이 뱅을 삭제할 겁니다. 네, 양해 부탁드려요. 그리고 이런 상자에다 저는 보관을 했어요. 크기는, 두께는 거의 요만해요. 이렇게 일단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박스를 열었고 안에 등등 들어있어요. 소개를 해볼게요. 햄버거입니다. 근데 영상을 못 찍었어요. 저는 바로 오면 바로 하는 성격이라. 근데 영상, 저번 계정에서는 영상을 몇 개 좀 찍었는데 그 계정을 삭제했어요. 음. 앞샷, 속샷은 다 없답니다. 비었어요. 산 곳은 어딘가에서는 샀어요. <laughs> 햄버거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햄버거. 아, 산 곳은요, 자세히 마, 말씀드리자면요, 그 뭐지? 카톡으로 샀어요. 네. 어. 얘는 네루네루네 포도고요. 얘는 먹었는데 그 뭐지? 먹었는데 그 그냥 틀만 남겨졌을 거예요, 아마. 먹은 지 좀 오래됐는데. 얘는 이렇게 됐고요. 아, 가루가 있네. 오, 대박. 그다음에 아이고야, 이런 스푼 and 가루들 이렇게 일 번이랑 이 번이랑 삼 번이랑 들어있습니다. 저희 카메라는 일시정지가 아니라 가지고 일시정지 하고 싶어도 못해요. 일단은 이렇게 넣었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에 사탕이고 얘는 어 막혔어. 가루. 이렇게 잘 넣어주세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마조마조 네루네루네. 나조나조인가 마조마조는 잘 모르겠어요. 얘도 맛있었어요, 되게. 얘보다 더 맛있었어요, 진짜. 음, 틀을 아직 안 눌렀어요. 자세히 보여드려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네. 얘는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말이 없어지네. 얘는 오에카키 구미랜드입니다. 대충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그 구미질에다 소다도 있는데 걔는 그 버려가지고 저희 엄마가 주시 비타민, 주시 비타민, 주시 <laughs> 왜 이러지? 주시 비타민이고요. 뒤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얘는 저 제가 잘못 만들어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좀 맛없었어요. 많이. 입에서 살을 녹긴 한데 혹시 이렇게 몇 개만 놔뒀어요. 아, 찐득찐득거려요 여기. 그리고 이렇게 막 제가 섞던 거 좀 더러워요. 다음에 엄마 포도, 얘는 포도인가? 몰라요. 환타가루로 알고 있는데 얘 얘랑 얘 얘는 파인애플이에요. 또 더 도구들 같은 것도 있는데 다 버렸어요. 그다음에 얘 어디 갔니? 그래가지고 네, 이렇게 포핀쿠킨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자면요. 마조마조 주시 비타민, 오에카키 구미랜드, 네로네로 포도 햄버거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